폴리곤 들어갑니다. 그래서 개수는 7이죠. 7엔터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얘는 외접이에요. C엔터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 또 진행을 합니다. POL 엔터, 7엔터, 중심점 찍고, 그 다음에 C엔터 하시고, 그 다음 방향은 지금 6시 4분점이 되겠네요. 6시 방향 4분점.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됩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번 그려보시고 연습해 보시고 종료하시면 되겠고요. 다 하신 분들은 요거 육각형 있잖아요. 세 번째 거. 이 세 번째 거를 좀 카피를 하시고요. 카피. 육각형만 카피하세요. 육각형을 카피하시고 그 다음에 정렬 치수 있죠? 그 치수 명령 두 번째 거 정렬 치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치수를 이렇게 뽑아주세요. 이렇게. 치수를 뽑아주게 되면 22mm가 나오네요. 이렇게 좀 해주시고요. 우선 POL 하시고요. POL 엔터. 그 다음에 6엔터 치시고, 자, POL 엔터 6엔터 치시면 여기 보면은 폴리건 다각형 중심점 찍으라 나오잖아요. 거기에 보면 또 모서리라고 써있는 그 모서리 옵션을 이용하시면 돼요. 2엔터 치시면 돼요. 2엔터. 2엔터 치시고, 그 다음에 모서리의 첫 번째 점 찍으라고 나오죠. 첫 번째 점 찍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점 찍으라고 나오죠. 그죠? 두 번째 점 찍으라고 나옵니다. 그때 거리값 22를 넣어주시면 돼요. 첫 번째 점 찍고, 그 다음 두 번째 점 찍을 때 직교 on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거리값 22 엔터 하시면 되겠죠. 방향 지정해 주시고, 그래서 22 엔터. 그러면은 간단하게 그려집니다. 그래서 치수를 뽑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형상은 어차피 치수가 똑같아요. 똑같고, 그리고 간혹 각도가 안 맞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배웠던 명령 RO 기능 이용하셔가지고 각도 트시면 돼요. 회전 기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폴리곤 설명을 마칩니다. 자, 우선요, 원을 그리셔야 돼요. 원 그리기. 그래서 원을 총 3개 그려야 돼요. 첫 번째 원은 63, 두 번째 원은 54, 세 번째 원은 30. 이렇게 해서 총 3개의 원을 그려주시고, 얘는 다 직경이죠.
위치는 같아요. C 엔터 하시고 중심점 찍고 D 엔터 63 엔터. 첫 번째 원을 그려주시고 무조건 D 엔터 치셔야 돼요. 그 다음에 C 엔터 또 중심점 찍고 D 엔터 54 엔터. 그 다음에 C 엔터 또 중심점 찍고 D 엔터 30 엔터. 이렇게 총 3개의 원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원 있죠? 얘는 이제 중심선이죠. 여기서는 중심선 표기해 주시고 이렇게 이제 완성시켜 줍니다. 자, 이제 원이 끝나자마자 바로 폴리곤 들어가는 얘기죠? POL. 그 다음에 면의 개수는 6개, 6엔터 치시고 중심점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얘는 내접이잖아요. I 엔터 하시고 그 다음에 12시 방향? 12시 방향 클릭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OL 6엔터 중점 찍고 그 다음에 I 엔터 12시 방향 찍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폴리건 다각형 형상은 육각형이죠. 여기서 육각형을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회전시켜야 돼요. 몇 도? 15도만큼. 그 15도만큼 트는 건 아까 얘기했다시피 RO 기능 쓰시면 됩니다. RO 엔터. 도형 선택. 그 다음에 엔터만 치시고 중심점 클릭. 그 다음에 반시계 방향이잖아요. 그죠? 반시계 방향이 플러스 15도, 15 엔터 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RO 엔터 하시고 도형 선택해주고 엔터. 그 다음 중점 찍고 그 다음에 15 엔터. 이렇게 틀어지죠. 그러면 다 틀어졌으면 라인 명령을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끝점과 중심점, 4분점을 이용해서 각도를 한번 체크합니다. 정확하게 15도가 틀어졌는지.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지. 이렇게 해서 가운데 형상을 마무리 짓습니다. 우선 보조선 그려야겠죠? 왼쪽서부터 보조선 그립니다. 라인 명령 이용하셔 L 엔터. 그래서 여기 중심점을 활용해가지고 찍어주시고 집게 모드 활성화시킨 다음에 밑으로 30mm, 왼쪽으로 45mm 이렇게 해서 보조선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끝점에다가 이제 원을 그려야겠죠? C 엔터 하시고 원은 두 개예요. R13.5랑 R 파이 13.5 두 개. 그래서 우선 파이 13.5부터 그 다음에 똑같이 C엔터 하시고요. 이번에는 그냥 13.5. 그러면은 직경을 따지면 27이 되겠죠? 그 직경을 따지면 27mm. 여기 이렇게 27 나오겠죠. 그 상태에서 이제 얘네들 지워버리시고 보조선, 가상선도 지워버리시고, 이 다음에 이제 CT, C 엔터, T 엔터 하셔가지고 이 C 엔터, T 엔터는 접점을 잘 잡으셔야 된다고 했어요. C 엔터, T 엔터. 접점은 여기, 여기 원, 여기 원 두 군데. 그래서 R 값이 90, 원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C 엔터, T 엔터 하시고 이번에 여기 왼쪽 하단 안쪽을 찍어주셔가지고 37.5 이렇게 원 두 개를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 원과 이 원 두 개를 그려주신 겁니다. CT 명령을 이용해서. 다 됐으면 trim으로 잘라주시고, trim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완성시켜줍니다. 이게 다죠? 여기 잘라야겠네요. 여기까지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은 수평선만 더 하시면 되겠네요. 90mm, 그러니까 45mm. 그래서 라인 명령 이용하셔가지고요. 여기 중심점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45mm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보조선 그립니다. 이렇게 보조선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원 또 두 개 그려야겠죠? 원을 두 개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라인 명령 이용하셔가지고 L 엔터, L 엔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Shift 키 누르셔야 돼요. Shift 키 눌러주시고, 라인 L 엔터 하시고 Shift 키 누른 다음에 접점을 찾아서 이렇게 원 클릭, 또 접점 찾아서 원 클릭 이렇게 해서 대각선 그려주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밑에 선도, 아래에 있는 선도 똑같은 방식으로 접점을 이용해서 원 클릭, 또 원 클릭 이렇게 해서 선을 그려줍니다. 다 됐으면은 또 trim을 잘라주시면 되겠죠? 여기도 잘라줘야겠네. trim으로 이렇게 잘라주시고 끝났어요. 끝나셨으면은 중심선 그리시고 치수기입 하시면 됩니다. 중심선은 제가 눈에 말씀드렸죠. 4분점 개념으로 그리라고 했죠. 4분점 개념으로 중심선을 좀 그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중심선 개념 재줍니다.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은요, LEN 기능 이용하셔가지고.